안녕하십니까, 거미건설입니다. 오늘 사무실, 공장동 사무실 도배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아, 원래 공장 사무실이라면 보통 칠을 많이 하죠. 근데 요새 이제 가성비도 그렇고 여러 가지로 한번 도배를, 제가 지금 올해 이제 사십구 년 차인데 아마 처음이지 싶습니다. 도배로 시공을 하는 거는. 그 한번 요 도배로 하는 것도 괜찮지 않겠나 싶어서 시공을 해봤는데, 어, 이것도 지금 상부는 도배가 다 끝났죠. 이제 하부를 하고 있는데, 어, 상당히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요거는 뭐냐면 네발이라고 그 석고보드 만나는 지점이죠. 만나는 지점에 타카 자국, 타카를 치기 때문에 그 부분을 전체를 이렇게 네발이를 하고요. 그 다음에 코너마다 요 안에 코너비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각이라든지 이런 게 상당히 섬세하게 잘 나오죠. 자, 지금 세 개 실인데 천장은 다 끝났습니다. 도배를 이제 벽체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하부가 지금 안에는 낙엽송으로 되어 있고 밖에는 편백으로 되어 있죠. 여기는 이제 회의실과 미팅룸이기 때문에 편백으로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렇게 해보고, 안에 같은 경우는 뭐 그냥 이렇게 이제 탕비실 비슷하게 쓰기 위해서 만들어 놨기 때문에 뭐 크게 저거, 그래서 낙엽송으로 이렇게 보내봤고요. 지금 벽체가 요 라인은 벽체가 상부하고 다 돼, 돼 있는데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깔끔하고. 그래서 아, 요런 것도 한번 소비자분들한테 시공을 할 때 가성비를 많이 걱정하시니까 요런 부분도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도 괜찮겠다. 그러면 도배 같은 경우는 두 가지가 있죠. 합지가 있고, 합지는 옛날 쉽게 말해서 종이벽지인데 종이벽지보다 상당히 업그레이드가 돼 있죠. 걸레로 뭐가 묻었을 때 닦으셔도 되고, 그 다음으로는 그 실크 벽지가 있는데, 실크 벽지는 요새 잘 안 쓰는 경향이 많아요. 왜냐하면 숨을 못 쉰다 해가지고 실크 벽지가 쓰는 곳은 노래방, 술집이죠. 술집 계통은 거의 실크를 쓰고 있습니다.
오늘도 오늘 갑자기 또 날이 또 추워졌어요. 그래서 내일까지 도배가 맞춰지고 어, 모레 이제 조명 다 달고 하면은 이제 점등식을 한번 불을 다 켜고 한번 볼 건데 상당히 분위기가 좀 잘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이렇게 한 가지 한 가지 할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보여주는 재미도 <laughs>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공사를 하실 계획이 있거나 이러실 때 뭐 방수다, 타일이다, 뭐 오만 작업 그 처음부터 철거해서 마지막 마감까지, 인테리어 마감 또는 신축 마감까지 제가 그 현장을 일할 때마다 계속 이렇게 올려놓으니까 그거를 잘 구독을 하셔갖고 조회를 하셔서 아마 좋은 정보를 많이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새 갑자기 날씨가 많이 추워지죠. 어쨌든 감기 조심하시고요. 요새 독감 환자가 너무 많이 나오고 있어요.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좋은 일만, 즐거운 일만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귀한 시간 구독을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거미건설 한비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